일단 뭐 타이틀은, 타이틀은 웹사이트의 자신감을, confidence를 어, 구축하는 방법이라고 나와 있는데, 웹 디자인을 할 때 여러분이 생각해야 될 거 같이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이 사이트는 어, 넥타이를 홍보하는 사이트예요. 딱 봐도 조금 올드합니다. 그죠? 일단 레이아웃의 폭도 좁고요. 그리고 이 사이트의 가장 큰 문제점은 어디에 있냐면 여기랑 여기랑 여기에 사진들만 다른 걸로 다 바꿔버리면 이 사이트는 넥타이 사이트가 아니어도 어떤 사이트여도 무방해요. 그죠? 음. 그림만 바꿔도 이 사이트는 다른 사이트가 돼버립니다. 그거보다는 어, 해당 사이트에 특화해서 레이아웃이나 메뉴 디자인을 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 그런 걸 한번 보면 얘가 이제 리뉴얼 되면 이런 식으로 리뉴얼이 됐어요. 이 사이트는 제가 지난번 들어갈 때까지만 해도 있었는데 한번 볼게요. 네, 얘들이 바뀌었네. 지금이 오히려 제가 설명하는 컨셉하고는 좀 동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화면으로 다시 한번 볼게요. 요거 바로 전 단계가 이랬어요. 지금 어, 들어가 보니까 사이트가 리뉴얼 됐습니다. 이거 전 단계에서는 위에 메뉴가, 여기 메뉴가 이 넥타이 컨셉으로 해서 돼 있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보면 단색 계열, 뭐 패턴 계열 해서 여기 있는 메뉴가 이 사이트의 정체성하고 딱 맞춰서 리뉴얼이 됐었는데 지금 다시 들어가 보니까 살짝 옛날 스타일로 바뀌어 있네요. 해당 사이트의 정체성을 드러내려면 어떤 식으로 메뉴 구조나 또는 로고의 디자인이나 메뉴 디자인을 하면 좋을까도 고민을 해보라는 말씀입니다. 두 번째는 지금 복잡해 보이는 사이트보다는 심플한 사이트를 훨씬 더 선호한다는 얘기예요. 지금 여기 밑에. 그래서 내용을 전달할 때 많은 내용을 다 넣으려고 음, 레이아웃을 복잡하게 하는 것보다는 레이아웃을 심플하게 하고 차라리 페이지, 페이지를 늘리거나 아니면 세로로 길게 해서 네, 한 페이지 안에 너무 많은 걸, 짧은 지면 안에 너무 많은 걸 내용, 어, 넣으려고 하지 마세요. 아, 그 다음에 얘는 이제 personality라고 되어 있는데 개인화 또는 그런 작업을 할 수 있겠죠. 여기에서 맨 하단에 볼드로 처리, 어, 볼드로 처리되어 있는 걸 보면 사이트에는 투명성이 있어야 돼요. 그 투명성은 이 사이트가 그냥 겉모습만 딱 보기에는 사실 인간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얘가 사람이 실제로 운영을 하는 건지 이 페이지 담당은 누구인지 또는 이 상품의 담당자는 누구인지 그런 것들이 정확하게 표현되어 있으면 훨씬 더 신뢰도가 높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뒤에 보면 여기 이 페이지 요 담당자 얼굴하고 연락처나 이런 것들이 자세하게 나와 있죠. 이렇게 표현을 해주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에러 없어야 돼요. 여기에서의 에러는 웹표준대로 했는지의 에러도 포함하지만 오탈자도 포함합니다. 그리고 링크 안 열리는 거 있으면 안 돼요. 클릭해서 링크를 타고 들어가는데 없는 페이지라고 나올 바에야 아예 링크를 걸지 말아야 됩니다. 네. 여러분의 포폴의 모든 페이지가 다 완성되어 있을 리가 없기 때문에 링크를 아예 연결을 하지 마세요. 안 돼 있는 거에는. 그리고 어, 이건 이제 뒤에 가서 얘긴데 여기 사공사 에러라는 게 있어요. 사공사 에러는 해당 페이지에 들어갔을 때 그 페이지가 없을 때 나오는 서버에 올라갔을 때 얘기예요. 서버에 올라갔을 때 사공사 페이지. 저 사공사 페이지는 나중에 피에이치피나 에이에스피나 제이에스피 버전까지 가면 여러분이 뭐를 만들 수 있냐면 이걸 만들 수 있어요. 사공사 피에이치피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면 혹여나 사용자가 잘못 들어왔을 때 어? 주소를 잘못 치셨는데요? 혹시 이걸 찾았나요? 홈으로 가는 주소는 이거예요? 안내 페이지를 만들어 놓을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저게 없으면 그냥 페이지가 없습니다 하고 에러 페이지를 띵 보여줍니다. 근데 얘가 있으면 네, 일반적인 페이지는 만약에 우리가 주소를 잘못 치면 그냥 해당 페이지 연결할 수 없습니다 하고 브라우저 차원에서 에러 메시지를 보여주는데, 지금 여기 보면 각각의 디자인이 잘 되어 있고 뭔가 잘못된 것 같아요. 홈으로 갈까요? 라고 해서 이렇게 링크를 제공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페이지가 사공사 페이지예요. 우리는 나중에 워드프레스 버전까지 가면 얘를 만들 기회가 있을 거예요. 애초에 근데 링크가 아, 안 먹게끔 안 하면 상관은 없지만 그래도 저 페이지는 있어야 됩니다. 대비를 만드는 이유는 다른 거보다 그 녀석이 조금 더 중요하기 때문에 튀도록 디자인을 하겠다는 얘기입니다. 자, 가장 쉬운 방법은 색대비로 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죠? 그것만 색깔을 다르게 해서 얘가 중요하니까 보세요 라고 해서 우리가 본문 중에 일부를 강조할 때 이엠 태그를 쓰는 것처럼 본문 중에 강조가 있으면 걔의 색깔을 변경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색깔로 컨트라스트를 줄 때는 어떤 식으로 하시는 게 좋냐면 칼라를 다르게 하는 것보다는 뭐를? 색상 값을 달리하는 방법이 좋습니다. 왼편에는 지금 칼라가 아예 파란색, 빨간색이에요. 색조 자체가 다르다고요? 근데 오른쪽은 같은 색조입니다. 채도가 달라요. 어떤 게 훨씬 더 보기 편하냐면 당연히 오른쪽이 보기 편합니다. 그러니까 색 대비를 색조의 차이보다는 색, 이 채도의 대비로 해서 해주면 훨씬 더 편하고 대비도 이쁘게 만드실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지금 보면 제가 채도를 조절했다라고 했잖아요. 지금 같은 색상입니다. 같은 색상인데 뭐를 조절한 거냐면 여기에서 보시면 하나는 채도가 백 퍼센트, saturation이 백 퍼센트, 오른쪽은 saturation만 십육 퍼센트로 낮춘 거예요. 색 대비를 할 때 지금 여기 어, 알지비 칼라 값은 비슷하게 되어 있고 채도를 바꾸는 식으로 할 수도 있고요. 지금 얘는 색조도 조금 다르긴 합니다. 여기 색깔이 있어요. 자, 그 다음에는 크기를 바꿔서 대비를 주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 크기는 우리가 어디에다가 주로 또 적용을 하냐면 제목, 제목의 위계 잡을 때는 대부분 크기로 보통 잡습니다. 자, 제목의 위계를 잡을 때 제일, 제일 하단에 있는 얘가 본문의 글씨예요. 얘가 기본값은 십육 픽셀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십육 픽셀에서 조금 더 강조, 그러면 얘 두 배, 네 배 이런 식으로 본인들만의 이 위계를 잡으셔야 돼요. 이 위계가 잘 잡혀 있는 건 다른 사이트를 잘 보십시오. 다른 사이트에서 가장 큰 제목에 요소 검사에서 몇 픽셀을 썼는지 메모해 놓고, 두 번째로 중요한 제목에서는 몇 픽셀 썼는지 메모해 놓고, 본문은 몇 픽셀인지 메모해 놓으면 본문이 십육 픽셀일 때는 그 다음으로 중요한 거, 다음으로 중요한 거는 몇인지 대략 통계가 나와요. 비슷합니다, 다들. 그리고 십이 픽셀일 땐 또 몇으로 할지. 근데 이 폰트 사이즈를 만들 때 주의사항이 뭐가 있냐면, 지금 얘는 일률적으로 두 배를 늘렸어요. 자, 이러면 지나치게 큽니다. 이렇게 하면. 그리고 얘가 그래프를 그려보면 폰트 사이즈가 이렇게 일 대일로 해서 사선으로 올라간 거예요. 얘가 십육 픽셀, 이게 일 배, 얘가 두 배, 삼십이 픽셀, 얘가 육십사 픽셀, 이런 식으로 일, 이, 사 배로 늘어나는 이거보다는 얘가 어떤 식으로 그래프를 그려주는 게 훨씬 더 이쁘냐면 이렇게 그려주는 게 훨씬 낫습니다. 십육 픽셀, 이십팔 픽셀, 그 다음에 여기 중간에 뭐 하나 더 있든가 해서 요렇게 곡선을 그려주는 게 훨씬 리듬감이 있어요. 그냥 일률적으로 배수로, 어, 폰트를 늘려주는 것보다는.
그 다음에 공간을 활용한 컨트라스트도 있겠고요. 이 공간은 내용과 내용 사이의 공간을 일률적으로 만들 때 되게 편합니다. 제가 어, 우리가 지난 시간에 포토샵에서 가로줄을 만들었죠. 가로줄을 이십사 픽셀짜리, 이십칠 픽셀짜리를 한번 만들어 봤어요. 걔가 왜 중요했냐면 내용과 내용 사이의 간격을 나는 세 줄 띄울 거야. 그러면 큰 내용과 큰 내용 사이에는 반드시 다 세 줄씩 떨궈야 되는 거예요. 그거 안에서도, 그거 안에서도 소소하게 또 내용을 구분할 수 있으면 두 줄 또는 한 줄 이런 식으로 여러분만의 리듬을 만들어야 돼요. 이런 식으로 사이사이의 간격의 리듬을 만들어 주셔야 여러분이 내용을, 이 사이트에 온 유저가 내용을 파악하기가 쉽다고요. 저걸 지켜야 돼요. 그래서 좀 이따가 우리가 이제 웹디자인을 한 페이지를 만들어 볼 텐데 뭐부터 만들 거냐면 공통적인 디자인 요소부터 먼저 디자인을 하고 그 다음에 웹페이지에 구현을 해볼 거예요. 그래서 간단하게 스타일 가이드를 만들고 진행을 해볼 겁니다. 저거를 맨 처음에 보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벤치마킹 할 때는 지금까지는 뭐 색상, 그냥 전체적인 레이아웃 또는 메뉴의 뭐 편리성 뭐 이런 것들을 주안적으로 봤지만 얘도 확인하셔야 돼요. 잘 돼 있는 사이트에서 저 내용의 위계가 어떻게 잡혀 있는지, 폰트의 위계는 어떻게 잡혀 있는지, 그 다음에 모양을 다르게 해서 대비를 줄 수도 있겠죠. 지금 보시면 얘가 이 본문 중에서 이 부분을 강조하고 싶은데 색깔만 다르게 한 게 아니라 얘는 지금 뭐를 다르게 했습니까? 스타일을 다르게 했죠. 이 튀는 모양, 이런 모양을 만들기 위해서 얘가 이탤릭으로 얘만 누워 있어요. 그래서 강조를 저런 식으로 해서 대비를 주면 훨씬 더 심심하지 않은 웹페이지를 만드실 수 있겠습니다. 대비에 대한 걸 알아봤고요. 일단 웹페이지에서 색깔은 크게 세 개로 구분을 한다라고 했어요. 백그라운드와 텍스트와 거기에서 강조를 할 것들은 하이라이트 컬러를 뭐로 할지 크게는 세 개로 구분을 하는데 그 중에 지금 백그라운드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왼쪽과 오른쪽 중에 어떤 게 더 눈에 편할까? 입니다. 왼쪽은 brightness와 saturation, 즉 밝기와 채도를 극상으로 올렸어요. 최고로. 오른쪽은 살짝 팔십 퍼센트씩 낮춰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사이트에서 여러분은 네, 오른쪽 saturation과 brightness가 조금 약한 쪽이 훨씬 더 웹페이지를 오래 볼 수 있어요. 밝기를 너무 크게 saturation, 채도도 극상으로 올리면 눈이 피로합니다. 그래서 오래 페이지를 못 본다고요. 밝기도 조금 낮추고요. 같은 색상일 때, 같은 색상일 때 밝기를 조금 낮추고, 그리고 어, 뭡니까? 채도도 조금 낮추면 눈이 편한 색깔을 만드실 수 있다는 말씀이고요. 우리가 포토샵에서 알지비 그리고 에이치에스비 해서 색조, 채도, 그리고 명도를 조절할 수 있잖아요. 거기에서 색, 어, 채도, saturation과 brightness를 적절하게 낮추라는 얘기예요. 이런 걸 잘하면 어떻게 되냐면, 지금 왼쪽은, 왼쪽은 지금 이 배경과 요 아이콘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렇게 되어 있으면 지금 주목이 어디에 걸리냐면 이 백그라운드에 주목이 걸려요. 요 흰 거에 주목이 걸리는 게 아니라 사용자한테 원하는 건 얘를 클릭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사용자가 실제 클릭할 그 요소에만 튀게끔 디자인을 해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그 색깔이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밝기와 채도가 적절하게 낮아야 돼요. 살짝. 두 번째도 보면 더 그렇습니다. 두 번째도 보면 왼쪽은 채도와 밝기를 최고로 올린 거고요. 오른쪽은 아까 한 팔십 퍼센트 정도로 낮춘 거예요. 왼쪽보다 오른쪽이 훨씬 더 보기 편합니다. 여러분이 디자인 하실 때, 색깔을 쓰실 때. 그래서 이런 거 만들 때 여러분이 이제 세 개 주요 색깔을 세 개를 뽑았잖아요. 백그라운드, 텍스트, 하이라이트. 거기에서 각각의 색상 세 개만 색상을 써서는 웹사이트를 만들기가 불편해요. 그러면 그 색상별로 베리에이션을 해놓을 필요가 있어요. 그럴 때 편한 방법이 걔의 밝기와 채도를 조절해서 만드는 거예요. 내가 선정한 색깔이 이거예요. 요거. 이게 백그라운드 컬러든 얘가 하이라이트 컬러든 얘를 지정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에서 베리에이션을 지금 맨 위에 다 색조는 똑같아요. 색조는 똑같고 뭐만 왼쪽은 채도만 바꿔서 표현을 해봤고 오른쪽은 밝기만 바꿔서 표현을 해봤어요. 이런 식으로 베리에이션을 해놓으면 색깔을 쓰실 때 이 배경 위에 이 색깔 하이라이트 컬러 놓으면 훨씬 더 편한 게 된다고요. 이렇게 베리에이션을 해주면. 그리고 이런 차트를 이제 어, 디자인하기 전에 만들어 놓는 거예요. 그러면 디자인할 때 저 색깔이 필요하면 콕콕 집어서 쓰기만 하면 됩니다. 색깔을 쓸 때 보면 간혹 이제 이런 차트를 안 만들어 놓고 작업을 하면 만들어 놓고 보면 색상이 되게 많아요. 여기서 색상이 되게 많다는 건 사이트에 들어온 그림 말고요. 그림 말고 배경, 텍스트, 하이라이트 컬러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차트를 이런 식으로 더 만들어서 밑에는 예, 채도, 다 하나씩 바뀐 거죠. 지금 왼쪽에 보면 아까 백에 백이 뭐였죠? 색조와 saturation, brightness였고요. 여기 왼쪽은 saturation 그리고 brightness도 낮춘 거고, 얘도 brightness와 saturation을 올리고 내리고 한 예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런 팔레트를 만들어 놓으시면 편하게 디자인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색깔 잘 쓴 사이트들 이렇게 어, 링크들을 오픈할 테니까 참조하시고요. 빨간색을 정말 잘못 쓴 사이트, 잘 쓴 사이트 있습니다. 파란 계열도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에 글씨와 그림을 섞을 때 주의할 사항을 설명드릴게요. 자, 이미지와 색상을 어, 섞어서 쓸 때 지금 왼쪽에 보면 딱 봐도 이 안에 있는 글씨를 읽기가 불편합니다. 이미지에 섞여 있어서 밝은색 배경에 밝은색 글씨를 써버리니까 당연히 안 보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른쪽처럼 그림 위에 적절하게 검은색 필터를 하나 어, 오버레이 올려서 이렇게 글씨를 보여주면 훨씬 더 보기 편하겠죠? 저렇게 만드는 거. 그리고 어, 얘는 나중에 이제 코딩으로 가면 그림만 있다가 마우스를 올렸을 때 설명이나 나오는 방식이 이렇게 나오는 것도 예, 적용하실 수 있겠고요. 마우스 올렸을 때 효과. 이건 뭐 잘 쓴 사이트의 예시니까 한번 들어가 보시고요. 마찬가지 얘도 그림과 텍스트를 잘 쓴 사이트들이고요. 이건 타이포그래피의 예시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림 위에다가 아, 글씨를 쓸 때 지금 보면 그림에다가 그냥 일률적으로 가운데다가 글씨를 써버리면 지금 안 보이죠? 살짝. 그죠? 여기에 비쳐서. 이거보다는 빈 공간을 활용해야죠. 예, 설명할 때 여기보다는 여기가 낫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렇게 배치를 하는 걸 고려해 보시라는 거고, 잘 만든 사이트들 뒤에 예시 있고요. 얘도 마찬가지예요. 요것도 그냥 일률적으로 가운데 있지만 사실 여기 이 빈 공간이 많지 않습니까? 오른쪽에다가 해주면 포커스가 없는 부분에다가 텍스트를 넣으면 훨씬 더 조화로운, 그리고 메시지가 분명한 슬로건 톤을 유지하시라는 예시고, 이것도 보면 아시겠고요. 사이트는 제가 정리했을 때보다 리뉴얼돼서 달라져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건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그림에 원근감을 주는 방법도 있어요. 지금 보면 얘는 텍스트가 작은 경우, 얘는 큰 경우 해서 조금 글씨가 멀리 또는 가까이 있게끔 해서 원근감을 주는 방식으로 타이포그래피를 적용하실 수도 있겠다라는 것들입니다. 여러분이 이제 텍스트나 아니 그림이나 그림에 텍스트를 올리든 또는 아까처럼 배경에다가 하이라이트에 텍스트를 올리든 그 텍스트는 반드시 뭐를 지켜야 되냐면 색 대비를 지켜야 됩니다. 색 대비가 뭐냐면 지금 우리가 글씨를 쓸 때 배경에다가 글씨를 올리면 그 배경이 잘 안 보일 때는 우리는 시력이 좋거나 어, 안구 질환 같은 게 없으면 글씨를 잘 읽을 수 있지만 반대로 질환이 있거나 시력이 나쁜 분들은 못 읽을 정도로 미미하게 색 대비를 하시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이게 규칙이 있어요. 사 점 오 대 일이라는 지켜, 지켜야 될 규칙이 있습니다. 이게 웹 접근성의 규칙이에요. 그래서 얘를 나중에 다 만들고 나서 검사를 반드시 해야 돼요. 그래서 웹 접근성 색깔 검사하는 툴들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사이트 주소만 넣어서 띵 돌리면 바로 검사해주는 사이트도 있고, 또는 우리가 구글의 익스텐션 중에 Color Contrast Analyzer라는 저 익스텐션을 깔고 색깔을 검사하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제가 유알엘 하나, 유알엘을 넣고 검사하는 방법은 check my colors dot com 들어가 보시면 한번 사이트 들어가 볼게요. 유알엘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예, 어, 예를 들어 네이버를 걸어 버리면 어, 네이버가 될라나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그러면 retrieving data에서 데이터를 받고 있대요. 그래서 여기에 보면 색 대비가 잘 돼 있다라는 건 V로 되어 있는 거고 안 돼 있는 건 얘가 어, 완벽하게 보이지는 않아요. 여기 안에 내용이 없는데도 색깔이 있는 것들, 이런 것들은 지금 X로 나오는데 어쨌든 요소들을 한번 확인을 해보면 얘는 일 대 일이죠. 똑같으니까 안 보이는 거고, 제가 임시로 그러면 어떻게 바꾸면 좋겠니? 라고 해서 다른 걸 클릭해 보면 컨트라스트가 너무 비슷하면 충분하지 않다라고 나오고 충분하다, good이다 라고 해서 여기 이 어, 색 대비의 비율이 나와요. 쟤를 보고 체크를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X 나와 있는 건 수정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얘가 어, 화면에 안 보이는 녀석도 검사를 하고 있어가지고 지금 네이버가 이렇게 많이 틀렸을 리는 없습니다. 우리가 화면을 봤을 때. 그러니까 요거는 참고를 하시고.